한우 팔팔 도매장이 롱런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예. 첫 번째, 경쟁자가 없습니다. 한우를 최저가로 판매할 수 있는 수급, 계약, 유통 능력을 저희가 갖고 있고요. 농협 본사랑 엠오유 체결까지 진행해서 안정적인 공급과 가격 방어를 확보하였습니다.
농협 본사랑.
두 번째는 한우 같은 경우는 한국인이 가장 선호하는 고기고요. 삼겹살처럼 없을 수 없는 아이템입니다. 세 번째로 경쟁력 있는 가격. 한우 같은 경우는 수요에 비해 공급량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한우 최저가 매장은 한 상권에 한 개 있을까 말까. 결론적으로 저희는 팔천팔백 원이면 백 그램 기준이니까요. 일 인분 기준으로 했을 때 웬만한 삼겹살집보다 저렴하고요. 또한 이제 농협과 대량으로 계약을 해서 시세 방어, 공급 방어 등등등 안정적인 물류에 대한 부분들은 확실하게 확보를 된 상태에서 저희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영원 업종 변경으로 월 매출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브랜드는? 팔팔뉴스 특보입니다. 업종 변경 전 삼천만 원에서 업종 변경 후 일억 오천만 원으로 월 매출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매장이 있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우 꽃등심 백 그램 기준 팔천팔백 원, 한돈 목살 백 그램 기준 사천팔백 원에 판매 중인 한우 팔팔 도매장은 한우뿐만 아니라 한돈의 판매 비율도 높아 소형 매장에서 고매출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고, 거기에 더해 안정적인 육류 수급을 위해 충북 음성의 약 삼천 평 규모 자체 육가공 공장과 평택의 약 이천 평 규모의 전용 물류센터 운영, 영호남 지역 물류 허브까지 직접 운영하고 있으며, 한우의 안정적인 수급을 위하여 가맹점을 무작정 늘리는 것이 아닌 한우 확보 현황에 따라 가맹점 수를 조절하여 오픈한다고 합니다. 또한 최근 요즘 대세 이무일님과 공식 모델 계약을 체결하고 매장에 방문하여 팬사인회를 진행하는 등 가맹사업 초반부터 공격적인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우 팔팔 도매장의 전체 가맹계약 중 구십사 퍼센트가 업종 변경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그중 대표적으로 시흥장 곡점의 경우 삼십삼 평의 열두 개 테이블 운영 중으로 업종 변경 전 월매출 삼천만 원에서 업종 변경 후 월매출 일억 오천만 원을 달성하며 월매출 사백 퍼센트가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높은 매출뿐 아니라 본사 차원에서 개발한 인건비를 절감하기 위한 매장 운영 시스템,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정육식당 매출의 면세 혜택 등을 통해 높은 순수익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벌써 서울 경기 일부 지역 및 지방권 일부 지역도 입점 마감된 곳이 있다고 하니 장기간 안정적으로 운영 가능한 한우 팔팔 도매장 상권이 마감되기 전에 지금 바로 알아보세요.